안녕하세요, 릴리안입니다. 오늘은 크로스백을 하나 제가 만들려고 합니다. <laughs> 근데 제가 되게 빨리 했어야 되는데 그동안 일이 있어 가지고 제가 빨리 못했어요. 제가 스미싱을 그거 당할 뻔 해가지고 한 그때 23일, 3월 23일 날 그랬는데 지금 계속 한 일주일, 2주, 3주 정도 됐는데 정신이 정말 너무 아찔했어요. 막 <laughs> 다 진짜 거덜날 뻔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찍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서야 이제 좀 은행 업무 같은 것도 다 정지시키고 제가 막 그래놨거든요. 지금 이거 뜨는데 지금 수다가 돼버렸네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좀 요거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제가 한번, 그래서 이거 이제 요걸로 들어갈게요. 그냥 요게 이제 요렇게 그냥 해가지고 제가 들고 많이 다녔거든요. 근데 약간 여기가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집에 요게 있길래, 예전에 사둔 요 프라다 마크 요게 있길래 그냥 요거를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약간 분위기 비슷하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요거 했는데, 약간 요렇게 프라다 원래 <laughs> 가방 요렇게 요런 식으로 조금 약간 느낌 살려보고 싶었는데 요렇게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7호 바늘로 요렇게 했거든요. 요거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요걸 한번 <laughs> 붙여봤어요. 요렇게 밋밋해서 이렇게 하니까 밋밋해서 요거를 다른 거 뭐 요런 거 붙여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요렇게 핸드메이드해서 요렇게 붙여도, 여기다 요렇게 요런 거 붙여도 상관없지 싶습니다. 요렇게 금색으로 해도 괜찮죠? 밋밋하지 않고 요렇게 붙여도 될 것 같아요. 핸드메이드 라벨을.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게 있어서 뭐 붙여봤는데 훨씬 더 세련됐다. 요렇게 확실히 화가 나지만 <laughs> 요런 것들이 예쁘긴 하네요. 그리고 이제 카드 지갑 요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봤어요. 요것도 예쁘죠? 요것도 뭐 다른 거 요런 핸드메이드 요렇게 라벨 같은 거 이렇게 붙여도 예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집에서 있는 거 활용해서 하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걸 한번 떠보겠습니다. 재료 소개해 볼게요. 자, 재료로는 요렇게 패브릭 얀을 저는 준비해 봤습니다. 이게 약간 고동색 같은 그거예요. 고동색입니다. 갈색은 아니고 더 진한, 아주 진한 고동색이라 하죠. 이런 걸 밤색. 그리고 지퍼.
자꾸 요게 있어서 약간 고급진 것 같아요. 요게 가죽이라서 고급집니다. 가죽 지퍼 하고 라벨들은 뭐 요거 중에 요런 거 있으면 하나 그냥 해주시면 심심하지 않죠. 약간 더 세련돼 보입니다. 라벨을 아무래도 붙이다 보면. 그리고 요렇게 줄 그냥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줄 따로 하고 요거를 따로 이렇게 해서 오링이랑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한번 제가 만들어 봤어요. 이게 줄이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가격도 저렴했던 것 같아요. 그때 1,000원, 2,000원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요렇게 해서 저는 싼 걸로 <laughs> 가볍고 싼 걸로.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 4, 5 바늘, 바늘은 4, 5 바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뜨기 시작해 볼게요. 자, 뜨시기 전에 저는 이 구멍들이 여기가 아마 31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여기가 31, 여기가 구멍이 31, 여기도 31. 그리고 이쪽에다가 제가 각각 두 코를 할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면 62에다가 66코가 되겠죠. 전체에 다 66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실을 잡는 건 요렇게 해서 전 요렇게 잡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서 시작하셔도 되고 이쪽에서 시작하셔도 되고 아무데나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걸 잡아 빼서 사슬 일단 하나 하고 여기다가 각 코에 하나씩 쭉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하나. 그러면 이거 숨겨가면서 합시다. 둘 해서 쭉 31코 쭉 떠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로 쭉 떠주시면 돼요. 딱히 요걸로 하면 정말 초보자들이 하기에 쉽습니다. 딱히 할 게 없어요. 저는 쭉 여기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저는 요 마지막 31번째 요 코까지 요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짧은뜨기 31코 요렇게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건너갈 거예요. 저는 이쪽을 두 코만 할 겁니다. 사슬뜨기 여기서 하나, 둘, 두 개만 하시고 이쪽으로 건너갈 거예요. 이쪽으로 건너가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일단은 이쪽으로 건너갈 때 조금 이게 느스렁해질 수 있으니까 좀 조여주시고 요렇게 집어넣고 이쪽으로 요렇게 건너갈게요. 그래서 요렇게 좀 당겨 주시고 다음에 짧은뜨기 요렇게 해서 쭉 또 떠주면 돼요. 여기가 두 코입니다. 두 코. 어두운 색으로 제가 해버려 가지고 이렇게 쭉 떠주시면 됩니다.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뜨고 여기까지 또 뜨고 오겠습니다. 저는 다 떠왔어요. 끝까지 이렇게 하시고 이제 또 여기가 나왔죠? 그럼 여기에서 또 사슬 한 번, 두 번, 두 개 해주시고 요쪽이 첫 번째 여기 사슬 코에다가 이렇게 하셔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조금 이 부분을 좀 단단하게 해주세요. 빼뜨기 부분 이렇게 빼뜨기 해서 이쪽에서 또 시작입니다. 그리고 초보분들은 요 스티치 마크 있어야 돼요. 첫 코를 하셔야 되니까. 자, 첫 코는 여기 이제 2단 시작입니다. 사슬 하나 떠주시고 첫 사슬코, 첫 코에다가 다시 짧은뜨기를 한번 해줍니다. 요렇게. 그리고 나서 이 첫 코에다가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 요 밑에다가 전화할게요. 밑에 부분, 여기 밑에 부분에다가 전했습니다. 그리고 쭉 떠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떠주냐, 세 단, 요게 세 단 될 때까지 쭉 뜨시는 거예요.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반복이니까 무늬 이제 만드는 것만 하시면 딱히 제가 가르쳐 줄 거는 없습니다. 이렇게 쭉 떠주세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이게 잘 보이네요. 요걸로 했어요. 이 색으로 제가 <laughs> 했어야 되는데 여기 부분 보시면 여기 한 단 지금 여기 떠줬죠. 떠주고 그 다음에 여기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를 하나, 둘, 셋, 세 단째 뜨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시작되는 거예요. 무늬가 하나, 둘, 셋, 세 단 뜨고 저는 오겠습니다. 하나, 둘, 세 단 쭉 여기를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쭉 돌고 세 단 뜨고 그 다음에 네 단째에서 이제 무늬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무늬가 좀 되게 이렇게 세련된 것 같아서, 근데 이제 저 어두운 색은 이제 이렇게 보면은 실제로 이렇게 가방을 보면은 무늬가 보이는데 이렇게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여서 좀 아쉽네요. 그런데 이제 가방 색깔을 저는 좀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좀 진한 색상이 좋더라고요. 너무 밝은 건 제가 들고 다니기가 좀 어색해서 이것도 조금 더 약간 연한 색으로 했으면 이게 화면에서 잘 보일 텐데 좀 잘 보이지가 않죠. 제가 여기까지 뜨고 여기 하는 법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끝에 마지막 여기 하나 하시고, 여기 부분은 그냥 요 코에다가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그냥 여기다가 그냥 한 번, 두 번 요렇게 그냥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줄에다가, 그리고 여기 첫 코 여기 또 쭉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쭉 떠서 저기도 마찬가지겠죠. 똑같은 방법으로 쭉 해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여기 한 바퀴 돌리고 세 바퀴, 세 번, 세 단 하고 여기를 빼고 지퍼 부분 여기 했던 요 부분을 빼고 세 단 돌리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부분을 한 세 단까지만 뜨고 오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3단까지 다 되어 가고 65, 66, 66까지 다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가 첫 코니까 쭉 올라가서 첫 코에 빼뜨기를 하나 해주겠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가 지금 보면 여기가 첫 코죠. 하나, 둘, 셋. 지금 세 단까지 제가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번에는 무늬가 들어갑니다. 무늬가 들어가는데 여기서 저는 사슬하지 않고 바로 이쪽으로 그냥 들어갈게요. 바로 첫 코에 쭉 보면 여기죠. 여기 첫 코, 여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로 들어가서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빼뜨기가 아니고 긴 짧은뜨기, 롱 짧은뜨기로 한 번, 그리고 두 번, 두 번 쭉 이렇게 빼주세요. 두 번, 그리고 세 번. 이런 식으로 쭉 빼뜨기를, 아니 짧은뜨기를 할 겁니다. 자꾸 빼뜨기를 하네. 그리고 나서 그 옆에, 요 옆에다가는 그냥 짧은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여기 세 코, 여기 세 코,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여기 밑에 여기 있으면 여기다 안 하고 여기 밑에 밑에 둘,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요 밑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 빼고 하나, 둘, 셋, 세 번째로 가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요런 식으로 쭉 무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옆에는 그냥 짧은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이게 무늬가 반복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쭉 내려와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쪽으로 쭉 따라 내려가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 규칙을 어느 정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무늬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쭉 이런 무늬가 나오면 이제 이건 작게 했고 얘는 같은 그 적인데 이게 좀 크고 큰 걸로 했죠. 제가 지퍼 여기 요만큼 더 커요, 얘가. 그래서 요만큼 정도 했고 얘는 이제 좀 작게 요 정도 이렇게 했어요. 지금 얘 크기가 지금 얘 크기예요. 지금 요 크기로. 근데 저는 좀 길게 할 거예요. 여기를 이제 원하시는 만큼 길이를 떠주시면 되세요. 저는 조금 더 길게, 얘보다는 좀 더 길게 저는 할 거예요. 좀 한 요 정도 더 길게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원하시는 길이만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원하는 길이만큼 뜨고 다음 시간에 한번 뵙겠습니다. 이상 릴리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